주변에서 흔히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교통사고가 나면은 경찰에 신고하는 게 낫나요? 신고 안 하는 게 낫나요? 라는 겁니다. 이 질문의 전제는 교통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건데, 맞아요. 모든 교통사고에 대해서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다만 12대 중과실 사고의 경우에는 본인이 피해자라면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야 됩니다. 즉, 신호위반 사고, 중앙선 침범 사고, 횡단보도 상사고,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과속, 인도 침범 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와 같은 거나 뺑소니, 사망자가 발생했거나 중상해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야 돼요. 그래야 가해 운전자에 대한 형사처벌이 가능해지고 그러한 과정에서 형사합의가 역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라면 고민하지 말고 신고하세요. 근데 우리가 흔히 겪는 가벼운 접촉사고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먼저 현장에서 가해 차량에게 종합보험 가입되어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경찰 신고 없이 그냥 보험 처리로 끝내줘 라고 얘기하셔도 돼요. 이러한 접촉사고의 경우에는 경찰이 출동해도 가해자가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그냥 신고 접수하지 마시고 보험 처리로 잘 해결해 보세요 라고 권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차피 그런 사고에 대해서는 가해자한테 형사적인 책임을 물을 수 없고 그냥 보험 처리해주는 게 사고 처리의 전부니까요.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사고 과실 다툼이 생길 것 같다. 또 사고 상황을 찍은 블랙박스나 CCTV 영상이 없다. 그래서 운전자 간에 말이 다른 상황이다. 내가 중상해까지는 아니지만 부상 정도가 좀 심한 것 같다 라고 생각되는 상황이라면 웬만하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경찰이 나와서 교통사고의 내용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와 관련된 기록을 남겨놓는 게 나중에 자기가 민사상 합의를 할 때 하나의 중요한 입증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힘이 되어주거든요. 자, 정리를 하자면 경찰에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하는 건 아니다. 그리고 경찰에 신고를 한다고 해서 과실이 유리하게 책정되는 것도 아니다. 하지만 사고 내용에 대해서 양 당사자 간 말이 다르거나 블랙박스 영상 등이 없어서 과실 다툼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 그리고 자기가 중상해는 아니지만 피해 정도가 꽤 크다고 생각되는 경우라면은 경찰에 신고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 기록이 나중에 본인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줄지도 모르니까요. 물론 경찰에서 과실의 정도를 정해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경찰이 현장에 나와서 누가 더 잘했네 잘못했네 얘기하는 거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에 어떻게 사고가 난 건지에 대한 내용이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으면은 그걸 토대로 나중에 과실다툼을 할 때 증거자료로 쓰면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경찰에 신고하는 게 낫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12대 중과실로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 반드시 신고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사고 시에 경찰에 신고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